얼마 전에 무신론자의 애니메이션 하나를 봤습니다. 그 내용이 한 무신론자가 죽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무신론자에게 내가 존재하게 된 원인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 안 했니? 무슨 돌덩어리도 아니고 지성을 가진 네가 저절로 자기 스스로 생겨날 수 있다고 생각한다니 진짜 멍청하구나! 이러면서 놀립니다. 그런데 천사가 태클을 겁니다.
하나님도 지성을 가지고 있죠?
그렇지.
그럼 지성을 가진 하나님이 존재하게 된 원인은 뭔데요?
난 그런 거 필요 없고 영원히 존재했고 스스로 있는 자야.
아니, 그러면 하나님도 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지만 원인은 필요 없고 스스로 존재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면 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는 원인이 없어도 존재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네요. 그 논리라면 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인 인간이 스스로 생겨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성적이고 일관된 거 아닌가요? 이중잣대잖아요.
너 천사 주제에 자꾸 까불래? 그래서 뭐 서로 싸우다가 신과 천사가 서로 죽입니다. 그리고 죽어서 천국에 갑니다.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만든 신을 만나고 또 싸우다가 서로 죽여서 하나님을 만든 신의 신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만든 신의 신의 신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만든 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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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을 만나고. 아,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뭔데? 오늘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오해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며 스스로 존재하는 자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것이 영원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끝없이 늘어져 있는 시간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영원한 존재라고 말하는 의미는 시간을 초월해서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초월했다? 우리가 시간이 흐르고 있다고 느끼지만 그건 우리가 시간 안에 있어서 그런 거고, 시간 밖에 있다면 과거, 현재, 미래가 인생 그래프 마냥 한눈에 보인다는 얘긴가? 지금 흐르고 있는 시간의 순간순간을 종이 한 장으로 생각한다면 우리의 인생이 마치 종이 묶음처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건가? 근데 그걸 관측하려면 관측하고 있는 시간이 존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관측한다는 말 자체에 이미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미 우리의 언어가 시간의 영역 밖을 상정하지 못하는... 포기하겠습니다. 인간의 한계니까. 상상도 안 가고 이해도 안 갑니다. 우리는 시간을 벗어날 수 없는 존재이고 또 시간 밖이라는 상태를 경험해 본 적도 없으니까요. 우리가 시간을 초월한 존재를 전부 이해하고 알 수는 없겠지만 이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시간 밖에 있기 때문에 존재하게 된 순간은 없다. 시작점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구절은 성경의 맨 처음 구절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리스 신화나 이집트 신화 등등 신화들을 보면 신화의 시작은 신의 탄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하나님은 독특하게도 하나님이 어떻게 존재하게 됐는지, 언제부터 생겨난 존재인지 전혀 설명하지 않고 마치 원래부터 존재했다는 듯 대뜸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면서 성경이 시작됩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존재하기 시작한 시점, 탄생한 시점이 있다는 것은 그 존재가 시간 안에 묶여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신화 속의 신들이라면 처음에 말했던 애니메이션에 천사의 논리가 통할지도 모릅니다. 그 신이라는 존재들도 태어난 시점이 있고 인간과 똑같이 시간 안에 묶여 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게 된 시간도 방법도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과 우주를 창조한 주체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시간조차도 창조한 창조주라면 시간을 초월한 시간의 영향조차 받지 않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초월한 존재라면 존재하기 시작한 시점이 없기에 스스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시간 밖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다 보니 시간을 초월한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 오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도 인간이 또 우주가 존재하게 된 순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인정할 것입니다. 시작점이 없는 시간 자체도 초월한 존재인 하나님이 원인이 필요 없이 스스로 존재하기 때문에 시작점이 분명히 존재하는 인간도 우주도 원인 없이 우연히 스스로 생겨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이성적일까요? 차원 자체가 다른 존재를 같은 선상에 놓고 생각하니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인간을 신이 만들었다면 신을 만든 존재는 그럼 누구냐? 시간을 초월한 존재, 스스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개념을 이해한다면 이런 질문은 사실 질문 자체가 처음부터 신을 인간처럼 시간에 종속되고 유한한 존재로 정해놓고 하는 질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기독교인 어느 누구도 그런 유한한 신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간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하나님을 상정하는 것은 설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더욱 복잡하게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애초에 유한하고 한정된 영역밖에 인식하지 못합니다. 우주에는 우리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간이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런 일들이 없던 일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우주의 법칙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우주에는 그런 법칙이 없다고 단정하는 것은 이성적이지 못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주를 창조하고 시간도 공간도 초월하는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단정하는 것이 이성적인 걸까요? 애초에 이해 가능한 하나님이라면 우리 수준에 머무르는 존재일 텐데 신이라고 인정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차원을 넘어서는 초월적 존재이기에 이해할 수 없는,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는 존재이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